존욱 씨, 킴스맨 씨, 미니스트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우리 존욱 씨는 맡긴 물건을 찾으러 오셨고, 킴스맨 씨는 어쩐 일로 오셨죠?
여자를 꼬실 수 있을 만한 수트를 한 벌 맞추러 왔습니다.
그렇다면 저와 함께 피팅룸 일 번으로 가시죠. 마침 비어있는 참입니다. 아, 그리고 존욱 씨, 소믈리에는 항시 대기 중입니다. 즐거운 시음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옷을 입는 자리가 공적인 자리입니까? 사적인 자리입니까?
아주 지극히 사적인 자리입니다.
음, 보통 밤에 입으시군요.
여자를 꼬시려면 밤에 입어야죠.
어떤 스타일로 만들어드릴까요?
여자의 마음을 한번 확 사로잡는 그런 스타일.
바지 핏은요?
다리가 길어 보이게 최대한.
그럼 안감 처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안감은 어떤 스타일로 하는 게 좋을까요?
겉감과 안감 사이에는 저희가 최신 방탄 소재로 마감 처리됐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총으로도 뚫리지 않아요. 하지만 굉장히 아플 겁니다.
실례합니다. 두 분 혹시 규정에 대해서 설명 못 들으셨나요? 저희 미니스트로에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살인 및 전투행위가 용인되지 않습니다. 두 분 다 총을 거두세요. 좋습니다.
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무이자?
할부는?
몇 개월.
몇 개월?